4월 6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발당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되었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니라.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당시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낙오된 사람들, 즉 가난한 자들 돌보고 병든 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들에게 먹을 것과 기적을 보이시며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선포하고 다니는 목수장이 유대인 청년이었습니다. 나사렛이라는 촌에서 살던 보잘것없는 목수장이 유대인 청년이 모든 지혜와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어 사두개인이나 서기관, 바리새인과의 논쟁에서도 지지 않는 뛰어난 능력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자청하면서 신성모독에 가까운 발언과 유대인들의 전통과 율법을 부정하는 행동을 서슴없이 하고 다녔습니다. 이를 지켜본 당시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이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기득권층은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보잘것없는 유대인 청년인 예수님의 위협을 느끼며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은 예수님을 모함하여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예수님의 고발 내용은 이렇습니다.
백성들을 미혹하여 민심을 어지럽힌 죄, 로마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고 자신이 왕이라는 반역죄입니다. 이렇게 무고하게 고발당하신 예수님, 하지만 이 과정 또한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섭리 안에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고발당함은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4절에 보면 유대인들의 고발 내용을 들은 빌라도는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고 선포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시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는 로마의 빌라도를 통해 예수님에게는 명백하게 죄가 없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완강한 거부에 부딪혀 예수님을 석방하지 못하고 있을 때 번쩍이는 정치적 감각을 발휘합니다. 그건 절기를 맞아 예루살렘에 와 있는 분봉왕인 헤롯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헤롯이 관심이 있는 것은 예수님이 보여줄 기적에만 관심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헤롯은 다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보냅니다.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의 죄 없음을 세 번이나 선포하지만 당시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즉 무죄한 예수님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빌라도의 이러한 선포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죄가 있다고 인정되는 순간 구원자의 자격 조건이 상실되기 때문입니다. 흠이 없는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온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으며 우리는 그런 예수님 발 앞에 우리의 죄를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려놓은 우리의 수많은 죄들이 깨끗하게 해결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고발당함은 나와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고발당함은 구약의 예언 성취와 구원 약속의 성취를 위함입니다. 이사야 53장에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싫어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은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님은 고발 당하는 그 순간부터 멸시받고 천대받고 징벌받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11절에 보면 헤롯은 예수님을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낸다고 나옵니다. 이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한 고난 내용의 시작입니다. 즉 하나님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신 구원의 약속을 예수님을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만약 이사야와 많은 선지자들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하신 구원의 약속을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또 어떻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는 우리가 구약 예언의 성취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으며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는 믿음의 힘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거나 신앙생활을 할 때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죄가 없는데 최고의 형벌인 십자가 사형을 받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즉 신의 아들인데 아무런 힘없이 십자가에 죽지? 어떻게 그렇게 많은 기적을 나타냈으면서 자신을 위한 기적은 한 번도 안 하지? 이처럼 우리의 논리적인 사고와 육적인 눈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인격적 만남과 성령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눈을 들어본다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희생, 모든 것이 이해될 뿐 아니라 그에 따른 죄에서 해방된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고난 받으셨지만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이 진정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마음에 새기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고난주간을 보내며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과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을 가질 수 있기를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마음으로 깊이 있게 묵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나눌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의 기쁨이 공존하는 한 주, 코로나로 인해 교회와 나라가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 시간 다 같이 다시 한번 깊이 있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 번째는 우리가 겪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죄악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에 같이 못 박아 해결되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